그리운 추억, 시 염인덕, 낭송 임숙희. 짙은 화장의 옷깃을 여미며 솔향기 따라 옛 추억의 그리움 담아 바다 내음 맡으며 깊어가는 밤, 잠시 달콤했던 날들을 회상한다. 어찌 이 나이에 달콤함이 있겠느냐만 그래도 마음 한곳에 피어있는 우리들의 이야기꽃은 아름다운 시절을 보냈구려. 늦은 밤 항구에는 돌아올 인적도 없지만 그 사람은 어디에서 주름꽃 피어 있을까? 가버린 세월이 아쉬워서 청춘의 미련을 남기며 낭만을 찾아 오늘도 그리움에 대하여 먼 바다 끝으로 낙엽 편지 하나 띄워 소식을 전해본다.